7시 15분인데
Dune, 정말 완전한 모래사막.
두 명은 620 디렘인데 포함이 돼 있어서 추가 요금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Everybody ready?
<laughs> Ready?
Be careful for fingers. Your fingers.
Wow. 와.
走行していて、
우와. 이건 여러분 꼭, 꼭 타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와. 오! 뭐야 이거? 우리 당신이 원했던 거 아니야?
어, 맞아. 와, 씨, 여기서 어디로 그래?
이렇게 올라가.
아, 지금 너무 실망했어. 나 사실 완전 dune 모래사막을 상상했는데,
와. 와, 너무 아름답다. 와, 퐁크베 우리 사막의 dune의 아주 정상에 와 있습니다.
와, 너무 아름다워.
우리 퐁크베는 이거보다 더한 사하라 사막을 보고 싶다고 합니다.
그래, 이건 약간 시시해. 저 멀리 저 이런 저 건물 같은 거 보이잖아.
그렇게 가려면은 엄청나게 멀리 가야 되는 거야.
그치, 가야지. 그런 거 보고 싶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바다를 보자. 태평양에 아무것도 없는 바다.
저기 막 차 다니고, 막 비행기 다니고, 이런 거는
그럼 그건 태평양밖에 없어.
아니야, 사하라도 이럴 수 있어.
아, 태평양을 가자.
사하라 한번 가보자.
태평양을 가자. 자, 우리 재욱이와 민경이 발자국을 이 사막 한가운데 남겼습니다. 아.
어, 어!
<laughs> 번째 아침인데요. 너무 이제 질릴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아.
안 들려. 어, 응,
한 일주일까지는 먹을 수 있겠어. 다 다르니까.
응.
오늘은 좀 배고파서 고기도 시키고 조금 더 풍성하게 먹겠습니다. 그 파스텔을 제공을 합니다. 반쪽은 제가 그리고 반쪽은 그 우리 아내가 그리기로 했습니다. 그림 그려서 대학 갔다는 와이프와 그림 예전에 조금 그렸던 제가 그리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풍경이 끝내줍니다.
그림을 진짜 오랜만에 그려봤는데 짜잔. 지금 비 때문에 너무 안 보이죠? 하늘과 저 사막과 앞에 풀, 인위적인 물을 한번 담아 보고 있습니다. 우리 공주님 모시고 가야지. 공주님 가시죠. 다녀올게. 오늘 마지막 점심입니다. 오늘 좀 의상이 좀 깐느 같은데?
힘좀 깐느 의상으로 미리 입어봤어요. 오늘 음식은 제 의상과 어울리게 랍스터롤, 그리고 피자. Enjoy.
저희가 어제 저녁을 피곤해서 자느라고 못 먹었어요. <laughs> 저녁이 핵심인데 저녁을 못 먹다니. 오늘 저녁 2인분 먹자. 가젤들이 놀러와서 풀도 뜯고 물도 마시고 갑니다. 여보자. <laughs> 무서워.
어야 씨. 얘가 사람한테 얻어먹은 게 있어. 얘가 경험이 있는 애야. 그렇게 먹지.
지금 엄청 덥습니다. 지금 거의 38도 이상 될 것 같은데 후끈합니다. 후끈해. 이 사막에서의 마지막 저녁입니다.
이제 뭐 시차가 안 맞는 거를 막 느끼고 있어.
적응을 못하고 있는 듯한 느낌?
야, 프랑스 가면 더 힘들겠어.
그나마 이제 시간을 6시간, 6시간 중간에 한번 걸르고 가니까
거기 가면 오히려 맞을 수도 있겠다.
이 사막에서의 이 경험은 뭐 3박 4일 뭐 훌쩍 잘 지나가는 것 같고, 하여튼 여러모로 이렇게 생각하고 느낄 수 있는 그러니까 좋은 시간이었어.
그렇지. 사막 다 왔어.
우리가 스타트 뭐 음식하면서 별로 맛없은 게 없어. 이게 안 맞는 거 별로 없고, 한 번도 똑같은 걸 먹은 적이 없어.
그건 똑같은 거 안 먹어도.
<laughs> 계속 이제 여러 가지 다른 게 시키니까.
너무 맛있어.
어,
여러분, 두바이 알마하 리조트 아주 괜찮아요.
응,
음식하고 별개로 그냥 화이트 와인을 시켰는데 음식을 저희가 또 절묘하게 잘 맞췄어.
응.
와, 따봉.
자, 한잔 하시고.
<laughs>
자, 화이트 와인이랑 잘 맞네. 이제 마지막 저녁 먹고 버기 타고 이제 방으로 가고 있습니다. 잘 자, 뽀뽀. 마지막 날이 밝았습니다. 저 있는 동안 이 파스텔 그림입니다. <laughs> 캔버스에 처음 그려본 이 파스텔 그림. 파스텔 아니요? 자, 밖에 날씨는 어떨지. 안은 정말 시원하거든요. 짜자자자잔 짠짠짠. 오, 와, 이거 제일 시원해. 지금까지 중에 제일 시원해. 두바이 와서 이 정도 날씨는 처음 느껴. 오, 약간 춥기까지 하네. 와, 오, 바다에 있었으면 정말 이렇게 요트 타기 좋은 날씨네요. 자, 이제 달은 저렇게 지고 있고 저희는 아침 먹고 출발을 준비하겠습니다. 아, 너무 멋진 호텔이었어요. 또 오고 싶은 곳. 이 3박인데 이게 박수는 각각 세 번에 나눠서 표시가 되어 있어서 이게 3박인 줄 알았더니 토탈해서 지금 1048.35 디람 나왔습니다. 현재 환율로 계산했더니 우리 3박 4일 정말 잘 지냈습니다. 편하게 잘 쉬고. 3박 4일 금세 지나갔네. 자, 우리 잘 끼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두바이
다운타운으로 가서 마지막 보내고 내일.
반나절만 보내고 내일 새벽같이 이제 공항으로 가서 다시 니스로, 아니 칸느로 갑니다. 도착했습니다. 오늘 마지막 묵을 호텔이 올드시티에 있는 힐튼 호텔. 여보, 뽕크벨. 자, 들어갑시다.
네.
엄청나게 뜨겁습니다.
뭐 그러니까 그 정도는 아니야.
뭐 사막에 있다 왔는데 뭐.
그러니까 딱 적당해. 우리 피터팬 지금 체크인하고 있어요. 피터팬이.
Little tight.
Because you wearing inside the t-shirt, you remove t-shirt.
<laughs> 이러고 이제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새로운 경험이네. 이것도 어떤가요? 좀 어울리나요? 근데 생각보다 시원하고 좋네 이게. 오, 블랙. <laughs> 오, 뽕커벨 이뻐요. 잘 어울려. 오, pretty.
나 이상한데?
아니, 이상해. 잘 어울려 아주.
<laughs> 무슨 코스프레 하는 거야?
Dubai don't doesn't matter.
오케이.
누구세요?
아, 뽕커벨.
뽕커벨입니다. <laughs> 자, 싸게 싸게를 아시는 우리 주분께서. <laughs> 자,
950 for together.
두 개. 이렇게 <laughs> 두 것만, 두 것만. Traditional한 여기 보트 같아요. 이런 거 타고. 아, 근데 엄청 뭐 더워서 지금 뭐 어디 뭐 돌아다닐 생각을 못 하는데, 우리가 사막에 있다 와서 그런지 적당한 것만 더 걸을만해.
나쁘지 않아. 이 정도는 뭐, 그치.
근데 아까 그 하얀색이 확실히 그 좋은 것 같긴 하다. 뭔가 온도,
나는 너무 시커먼 색을 추천해줬어.
근데 여자는 전통적인 거라잖아. 여기다 스타벅스.
러브를, 여기서 뭐 스모크 사진을 찍어.
그러니까 이 스타벅스가 나라마다 조금씩 그 다르잖아.
그치.
근데 그 전통이 제일 살아있는 이제 이쪽 분위기의 스타벅스 한번 들어가 볼까? 이 건물들이 뭐 옛날 그 건물은 아니겠지만 그런 느낌을 살리고 있어서 좋은데 문제는 너무 더워.
그렇지.
더워도 너무 더워.
와, 덥다. 덥다, 진짜. 야, 지금 그나마 나은 거지.
봄베리 디저트 카페.
그치, 저런 데 가야지.
근데 여기 사람, 그 스타벅스 사람 엄청 많은데 여기 사람이 없네.
스타벅스가 엄청 많은 게 아니라 작아. 와.
시원해?
Hello.
나 이거 벗어야겠다 이제.
어.
<laughs> 저기 일꾼 스타일.
<laughs> 아니, 괜찮아.
나 좀 이따가 가리는 스타일로, 이거 말고 푸는 스타일로.
아니야, 괜찮아.
어우 씨.
<laughs> 와, 습.
제가 실내에 있다 나왔는데 <laughs> 습해.
와.
근데 사막에서는 안 그랬어.
사막에서는 그래. 와, 여기가, 여기가 또 바다랑 연결돼 있잖아.
아, 그 도심이 확실히 습하다. 바다.
쟤네 보트들?
보이기 시작해.
보트들이야? 와,
새벽에 나와서 저기 사진 찍기 좋다.
세일링? 세일링이야?
어? 아니, 세일링 요트도 있겠지. 여기는 저긴 없어. 아, 이게 지금 건물이 여러 개가 나눠져 있어서 건물을 이동을 또 두 길 타고 또 이동해.
와.
9번 건물.
야. 여기서 뭐 라운지나 이런 거 없지? 우리 식사.
응, 없어.
우리 다 밖에서 해결하면 되는 거지. 우리 독특해.
이거 들어올래?
Thank you. 와. 신기해.
이게 진짜 오래된 건물을 그대로 쓰는지 모르겠는데 흙 냄새가 나네요. 아, 우리 뽕크벨이 싫어하는 이런 데코. 그리고 nice view. 아. 29호? 아, 빛 차단. 두바이 시내에서 밤입니다. 아, 진짜 사막에서는 건조했는데 여기 엄청 습합니다. 그냥 나가기만 해도 안경에 서리, 이 김이 다 서리는. 아, 이 뜨거운 밤에 나가보겠습니다. 아이고, 다 살아나셨네.
좋아, 좋아, 좋아.
아주 이제 뭐 잘 드실 수 있을 것 같아.
예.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나 배고팠어.
아, 네. 저희가 지금 올드타운에 나왔습니다.
이거 뭐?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 저기 바다 저기 풍경 좀 보자.
그래.
분위기가 멋져, 멋집니다, 아주. 이런 모래성 같은 거하고 이런 거 되게 이국적이지.
몰라. 나 지금 잘 안 보여. 안경 안 써가지고.
이런 분위기 좀 좋습니다.
저희가 가려는 일본 라멘집.
오, 뭔가 분위기 좋습니다. 여기 아주 분위기 좋은데? 일로 잠깐만. 야, 여기 수상 버스 타는데.
바다 냄새. 여기야? 여기 가자.
응, 여기야.
여기야? 가자, 가자. 사람 없다. 빨리. 나 배고파. 구글 평점이 좋았어요.
와, 물이 줄줄 흘러. 자, 이거 가지고 선택해서 주문하러 가겠습니다. I will get miso meat broth, mild spicy, one. 제로 맥주입니다. 맥주가 non-alcohol밖에 없어. 이게 라면집 아주 좋습니다. 우리가 사막에서만 있다가 또 물을 많이 보는 곳에 왔는데 아주 만족스러워요. <laughs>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자, 맥주. 자, 건배. 회복을 축하하며. 아, 이런 것도 줍니다. 아, 좋아요.
아니.
해장되네. 술도 안 마셨는데.
<laughs>
떡볶이. 힐튼 호텔에서 이제 마지막 날 새벽입니다. 이 호텔은 진짜 감성이 죽여줘요. 그 heritage의 감성. 와, 그래도 오늘은 조금 덜 습한 것 같아요, 아침에. 네, 두바이에서의 마지막 아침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제 저희 버기 불렀고요. 저 닫혀 있구나. 올드타운의 아침입니다. 힐튼 호텔에서 지금 쇼퍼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 기다려, Yeah, I'm Kim. 서비스로 이제 탔습니다. 공항까지 10분. 너무 쇼퍼 서비스 내리면은 안내를 해줍니다. First, 다음에 올 때는 우리 first니까.
First. 다음에 귀국할 때 first.
우리는 이제 비즈니스. 야, 이거 와, 쇼핑 할래?
아우, 됐어. 갈 수 없어, 그런 거. 라운지 가서 한잔 해야지.
<laughs> 너무 술이 고팠어.
아, 난, 아우, 너무 찌글찌글 마셨어.
야, 여기 두바이에서 우리 너무 진짜 건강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그치, 여기 있으면 건강해지겠어.
자, 여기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
여기, 저,
이렇게 first class 라운지가 있고 이건 비즈니스 클래스 라운지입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지. 유명하던데. 라운지도 들어와도 바로 게이트로 나가기 때문에 게이트 방향에 따라서 라운지 방향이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리는 A12번이라서 12번 쪽으로 가는데 이 전체가 라운지고 라운지가 엄청 크다고 그랬거든.
어.
A12. You are here. 여기는 제일 가까운 거네. A12.
우리가 어디인데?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아니, 그 입국 제도는 10기가짜리 유심을 주는데 우리가 반도 못 써. 24시간 동안 반도 못 썼어.
어, 맞아.
좀 아끼기도 했지만
난 안 아꼈어.
유튜브 <laughs> 영상 안 봤잖아. 그래서 다시 change하고 있습니다. 이거 아마 두바이에서 여행자들을 위해서 이런 이제 서비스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24시간 10기가 아주 좋습니다.
와, 10기가면 진짜 큰데.
다시 이제 원상 복귀. 그 전반적인 그 음식은 깔끔하게 잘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런 거 샴페인, 와인, 모에상동, 샴페인. 일단은 이제 쿠키나 이런 종류도 난도 있고 Arabic bread. 여행을 무사히 잘 마친 기념으로 샴페인.
응. 뭐 했어, 또?
사실 어느 나라를 가봐도 그래도 한국의 그 다양한 그 먹거리에 비해서는 좀 다양하진 않지 않은데 깔끔한데 깔끔하고 그냥 전반적인 프로세스에서의 그 편의성을 상당히 살려주는, 왜냐면 이제 짐 받아주고 바로 체크인까지 안내해주고.
그러게. 그러게. 비즈니스, 우리나라는 그 정도는 아니잖아.
비즈니스. 그죠? 우리 비즈니스 1등석도 자기가 찾아가야 되지.
한국에 도착해서도 집까지 데려다줘? 와우.
라운지에서 바로 이제 체크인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그러니까 이동 동선을 되게 짧게 잘 구성한 것 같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처음 기획할 때부터 잘한 부분이죠. 저희 이제 니스 통해서 칸느로 갑니다. 에미레이츠. 지금 벙커벨은 벌써 잠이 들었습니다. 변비 때문에 고생했는데 잘 회복하고 칸느에서는 행복하게 또 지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인, 버건디 와인을 시켰고요. 화이트 와인. 자, 이거는 이제 continental이고요.
맛있겠다.
아내가 주문한 거는 저기 익스프레스 빵 조각하고 커피 한 잔.
와, 어제 빵만 달라.
오, 깜짝.
치즈, 안 먹을래.
그거 나눠 먹으면 돼요. 이제 마지막 점심입니다. 저는 Arabic 그 스타일의 이거 세트인데요. 이거 진짜 많이 먹었네. 그리고 우리 뽕커베를 시킨 거는 토마토 스프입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때? 또 한 모금 먹고 나 줄 거야? 와인도 이탈리안 토스카니, 슈퍼 토스카니. 메인이 스테이크 이렇게 나오네요. 안에는 생선을 시켰고요. Fish, and beef.
비린내 엄청 심해.
디저트로는 그냥 초콜릿 케이크하고 에스프레소로 진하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제 니스 공항 도착을 거의 다 하고 이제 쇼퍼 서비스로 깐느까지 갈 거야. 우리 깐느 왜 왔지?
우리 깐느 요트 박람회에 왔는데
진짜 다양한 요트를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거든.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나는 그 요트가 그 요트 같이 보이던데 뭘 또 다양한 요트야.
근데 그러니까 너희가 경험이 있으니까 여자로서, 와이프로서, 여성으로서의 안목을 잘 걸 잘 보고,
발언권을 줄 거야?
그래, 그냥, 그래서 이번에 계약을 하고 가자.
힘들어. 하지 마. 시작도 하지 마.
<laughs> 도착했습니다.
가서.
정말 공항이 작네. 당신은 우리 예전에 왔었잖아. 몇 년 전이지?
나 이거 렌트 25년 전? 8년 전?
25년 전?
그러니까 그때는 렌트에서 왔지 공항으로 안 왔어.
어쨌든 새로 오랜만에 오니까.
모르지. 아니, <laughs> 안 나가봤잖아.
<laughs> 각종 요트들 그가 나오고 있습니다. 베네토, 자뉴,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짝 나와 계십니다.
스타렉스, 벤츠 스타렉스들.
뭐 그런 거지. 지금.
그러니까 좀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laughs>
<laughs> 다 양복 입고선 다 서 있는데 나는 이제 그 중에 여기 앞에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일 줄 알았더니 <laughs> 다 서 있어.
다 시뻘건 아랍에미레이트.
와,
와, 이런 식으로 픽업하는구나.
아주 좋습니다.
아주 아랍에미레이트 짱이에요. 와, 하늘 봐.
와, 진짜 하늘. 오늘 바람 엄청 많이 분다. 와, 여기 봐봐.
와. 오.